안녕하세요. 유럽의 바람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6장 말씀일기 함께 나눕니다. 제목은 하갈의 인생이라고 붙여보았습니다. 요절 말씀은 3절에서 4절, 7절에서 8절, 그리고 13절입니다. 아브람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아멘. 벌써 오래전부터 아이를 갖지 못한 사래는 죄인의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산다. 견디다 못해 자기 여종 하갈을 아브람과 동침하게 하기로 결심하고 그에게 의중을 묻는다. 그녀의 가슴은 얼마나 찢어질까? 둔한 건지 둔한 척 하는 건지 남편 아브람은 별다른 고민 없이 그 제안에 따라준다. 당시 있을 수 있는 일이라지만 기왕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에 100% 부합한 일은 아니니 조금은 고민해 봤어야 하지 않았을까. 결국 불똥은 여종 하갈에게 떨어진다. 하갈은 오직 주인 부부의 필요와 목적을 위해 사랑과는 아무 관계없이 아브람과 잠자리를 같이 해야 했다. 하갈의 인생은 도대체 무엇인가? 주인 마님 대신에 자신의 몸을 통째로 바쳐 주인 어른의 아이를 낳아주어야 했던 씨받이. 그녀의 쓰라리고 복잡한 마음을 내가 다 이해할 수 있을까? 지독한 고통과 고독의 밑바닥에서도 차라리 자신의 인생을 위해, 적어도 자기 뱃속 아이의 인생을 위해 좋은 기회라고 여겨서였을까? 아브라함이 자기 자식을 품고 있는 하갈을 아껴주었을 것은 틀림없는 일. 시간이 흐르면서 하갈도 종의 경계를 넘어 아브라함을 자기 자식의 아버지요 육신의 낭군으로 여기며 가슴으로 연모하기 시작했을까? 어쨌든 여종 하갈이 임신함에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하기 시작하였다. 글쎄, 아들이 태어나게 될지 딸이 태어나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하갈이 사래를 얼마나 어떻게 멸시할 수 있었을까? 많은 부분 사래 스스로 힘들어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든다.
주인 사래는 자신이 놓은 덫에 자기가 걸린 것처럼 멸시받고 모욕받는 종과 같은 신세가 되어버렸다. 부하가 치밀어 남편 아브라함에게 쏟아부어 보지만 아브라함도 괴로운지라 당신의 종이니 당신 좋을 대로 행하라 하며 피해가기만 한다. 독이 오른 사래는 하갈을 이러저러한 방식으로 학대하게 되고 견디다 못한 하갈은 사래의 학대를 피해 도망길에 오른다. 도망자 하갈. 그녀가 광야의 샘물 곁에 머물렀다는 것은 그녀의 인생이 얼마나 목마른 인생이었는지를 잘 말해준다. 결국 사래, 아브람, 하갈의 이 애증 복합 삼각관계 속에서 평생을 사랑에 목말라 할 한 아이 이스마엘이 태어난다. 11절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고통의 열매요 고통의 씨앗인 이스마엘. 인간들이란 사랑의 이름으로 혹은 가문이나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끊임없이 욕심을 부리고 시기하고 멸시하고 학대하며 고통을 당하고 고통을 주며 살아가는 모양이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것인지도 모른 채 인생의 광야를 헤매는가 보다. 그나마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모두로부터 외면당하는 고통의 최장본인에게 애정을 보여주신다는 점이다. 그렇다고 그 인생의 고통을, 그 한계를 싹 걷어가 주시지는 않지만 하갈에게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고 하셨듯이 말이다. 그렇다. 어떤 형편 속에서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 주를 바라보며 감사하며 살아가야 하리라. 창세기 16장 말씀일기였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